임유?
어? 임유?
립 잘하는 임유?
게임을 시작할게요.
맞죠?
몰라. 한 번도 같이 해본 적은 없어.
네, 맞아요. 근데 그 백호하고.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아이고.
<laughs>
샷.
까비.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슈퍼 수비. 빨리 빨리. 패스 좋았어.
오케이.
어우, 덩크샷.
잘 먹어 지나가니까 예전처럼 잠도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앞에. 오이!
빨리 빨리. 멋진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비켜. 이젠 우리 패스 좋았어.
나이스.
멋진 패스.
나이스.
앞에.
3포인트.
하나 더 있고.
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슛!
나이스. 아우, 멀어, 씨.
아이고. <laughs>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덩크슛!
아이고, 죄송해요.
와. 버클이 왜 이렇게들 빨라, 진짜. 인간적으로.
손에 뭐 달았는가 봐요.
모터 달았나봐.
아, 죄송해요.
멋진 패스. 슈퍼 nice block.
와우.
수비 수비. 패스 좋았어.
불고기가 나이스 볼.
어우, 완벽한 이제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치고. 뛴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아, 이놈 컷.
패스 좋았어. 슈퍼 덩크. 빨리 빨리.
줌이 아니었는데 하나가 왜 안 들어가지?
제 패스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가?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오지라.
죄송.
오지라.
네.
<laughs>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덩크슛!
그죠?
아,
솔직히 말해줄래?
패스 좋았어. 어우, 슈퍼. 이제 우리 차례다.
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장띠엘사님 hi.
장대 엘샤님 반가워요.
패스 좋았어.
지금요.
완벽 패스 좋았어.
같은 누군가에게
나이스.
점프.
수비 수비.
까비 좀 급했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슈퍼 멋진 패스. 점프슛.
아, 안 걸리나. 왜 뒤돌아서 있니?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Nice block.
가나요? 오, 치바 있나?
우와, 치바가 있노?
와, 치바도 다른 거. 나이스.
보면 하늘만 바라보고
가나요? 다시 한 번.
멋진 시간이 없어요.
그러는지 시간은
됐다.
나이스.
자꾸 자꾸
와, 치바 깜짝 놀랐다, CF.
그러니까요. <laughs> 저기 들어갈 때가 있는가 봐요, 형님.
예, 임유,
어,
돌아섰어
이렇게 끝날 순 없지.
임유, 임유 필살기예요.
그래?
강물처럼 흘러가는 그대는 무지개가 뛰어갈 텐데 훨훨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슈퍼 덩.
아, 까비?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들어오면은 아이처럼 뛰어가지 않아도
비켜. 어우, 완벽한 패스.
그럴 줄 알았대.
멋진 슈퍼 덩.
나를 따라 떠나가도
아이, 이번에도 후불 받는데.
<laughs>
오래오래 그대 곁에 남았어. 강물처럼 그대 곁에 흐르리 뛰어갈 텐데 훨훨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들어가요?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나이스! 역시 축해.
패스 좋았어.
들어오면은
패스 좋았어. 가자.
나쁜 실패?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우와!
오오오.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어우, 시간이 없어요. 비켜.
아이.
지나가도 돌아섰어 모른 척하려도 내 마음에 강물처럼
멋진 패스. 슈퍼 블락.
아, 불고 떴어요.
그대는 무지개인가 뛰어갈
패스 좋았어.
아싸 오키님 hi.
바른 건데. 아, 바른 건데.
텐데
<laughs>
날아갈 텐데 그대 내 맘에
자, 평불 2가 넘었어요. 좋아.
들어오면은 아이처럼 뛰어가지 않아도 나비 따라 떠나가지 않아도 그렇게 오래오래 그대 곁에 남았어. 강물처럼 그대 곁에 흐르리.
또 만났네.
뛰어갈 텐데 날아갈 텐데
게임을 시작할게요.
그대 내 맘에
나이스 리바운드.
예.
멋진 덩크슛.
4.
들어오면은 뛰어갈 텐데 날아갈 텐데
오, 완벽한 패스. 가자. 멋진 패스. 오, 슈퍼 덩크.
그대 내
까비.
들어오면은 스타
패스 좋아. 나간다.
나이스.
아이.
DJ 빨무님 hi.
빨무님 반가워요.
패스 좋았어. 오, 완벽한 패스. 비켜. 멋진 패스.
나이스.
Let's go.
멋진 패스. 나이스 블락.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잡혀.
오, 야야야.
아, 아, 나 패스 왜 이래, 자꾸.
나이스.
슛!
땡큐, 이치가.
그때 보이질 않네. 그때 오나 봐. 창가에 비가 내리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내 마음 모두 다 그대를 주고
슈퍼
아, 꼭 훅을 보면 그러냐. 자꾸 그러지 마. <laughs>
그리움만 남았네. 만나 알고부터 그날 이후부터 잘못이었나 봐.
아, 덧글 많이 쓰시더니 그래.
멋진 패스.
만나 사랑한 게 둘이
패스 좋았어. 슈퍼 덩크.
저.
사랑한 게 잘못이었나 봐.
S5 마사님 hi.
그때 오나 봐.
정범님 hi.
정범님 반갑고요.
저 하늘 비를 내렸어.
오, 완벽 패스 좋았어. 오, 완벽한 패스.
DJ 빨무님 별풍선 1개 대박 감사합니다.
어우, 대박 감사합니다.
오, 완벽한 패스.
옛다.
오나 봐.
덩크슛. 공격 찬스.
내
나이스.
오, 완벽한 패스.
이겼다, 무라.
준현님 hi.
감사합니다.
멋진 패스.
그대를 주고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그건 맞지 물결표님 hi.
허전한 마음에
슈퍼 덩크.
구년님 반가워요.
비켜.
그리움만 남았네.
나이스.
예.
만나 알고부터 그날 이후부터 잘못이었나 봐. 만나 사랑한 게 둘이 사랑한 게
완벽한 덩크슛! 공격!
아우, 깔끔하다.
잘못이었나
완벽한 패스 좋았어.
좋다.
봐.
올라간다!
아이.
앞에? 야, 나보다 블락이 더 좋아. 저 소리가 잘해.
아닙니다.
난 늙어서 안 돼. 눈이 안 보여.
헤이 무불 전 선불.
<laughs>
<laughs>
그때 오나 봐.
BJ 빨모님 별풍선 1개 대박 감사합니다.
빛도 보이지 않네.
어우, 대박 감사합니다.
그때 오나 봐. 창가에 비가 내리네. 내 마음 모두 다 그대를 주고 허전한 마음에 그리움만 남았네. Hey, 만나 알고부터 그날 이후부터 잘못이었나 봐.
BJ 빨모님 별풍선 1개 대박 감사합니다. 개트롤.
야, 개트롤이라뇨.
만나 사랑한 게 둘이 사랑한 게 잘못이었나 봐.
<laughs> 개트롤은 좀 심했다.
그때 오나 봐.
그거 마치님, 저 빨무님 좀 잘라주세요.
전화대를 못
체금이라도 한번 주세요. 안 되겠습니다.
그때 오나 봐.
저 되네.
저대네. 18 18 18 뭐야 아이디.
그리워 그대 오나 봐.
<laughs>
그리워 그대 오나 봐.
<laughs> 살벌한 점. 아, 아이디 진짜 멋있다.
그리워 그대 오나 봐. 그리워 그대 오나 봐.
게임을 시작할게요.
그리워 그대 오나 봐.
잡았다. 멋진 패스.
걸렸다.
응?
하하, 나이스.
자.
3포인트.
진짜 니가 맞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그래?
점.
나이스.
샷. 이젠 우리 차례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뉴비구만, 뉴비.
슈퍼.
아이고.
패스 좋았어. 비켜. 시간이 없어. 완벽한 패스.
쓱.
점프슛.
<coughs>
멋진 패스. 가자. Nice block.
나이스. 안 발.
쑥.
2점 슛.
까비요.
와, 말도 안 된다.
조대는 거의 쑥 많이 쓰잖아요.
이른 아침은 개처럼
나 조대랑도 해본 적이 없어. <laughs>
쑥 정말 맛있어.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덩크슛.
너울거리는 빈 조금 미소로 속삭이네.
완벽한 패스.
그대만 보면
컷.
까비.
외롭지 않아.
덩크슛.
나이스 블락.
나이스.
이젠 우리 차례다.
멀리 사라져.
어우, 완벽한 패스.
그대는 나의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2점 슛.
샴푸의 요정.
포가 출신.
이제는
가드갱 1님 hi.
가드갱님 반갑고요.
이제 니가 맡아.
멋진 패스.
할 거야.
어우, 완벽한 패스.
이제 니가 맡아. 니가 맡아.
그래, 유빈데.
슈퍼 덩크.
개비.
뜨란 얘기야.
<laughs>
보.
형님 버튼이 안 먹었습니다.
그래.
필드라서.
<laughs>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그래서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슛.
이른 아침 안개처럼 내게로 다가와
아이, 안 걸리네.
무얼거리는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
꽃처럼 미소로 속삭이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3점 라인. 패스 좋았어.
아, 유비한테 줄락 할 겁나요, 형님. 스킬이 좋아갖고.
멋진 패스. 슈퍼 수비 수비.
가비.
멋진 패스.
응?
외롭지
그래서 형님 맡아주세요.
패스 좋았어. 파이 공격 찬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수능 너무 좋아한다, 저대.
네.
멋진 패스.
나이스.
그대는 나의
멋진 패스. 수비 수비.
아이고, 죄송해요.
멋진 패스.
여자.
멋진 패스.
아,
우리 차례.
이제는 너를 사랑할 거야.
비켜.
나이스.
멀리서 나 홀로 바라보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그대는 언제나
올라간다. 슈퍼
나이스
나이스.
블락.
볼.
이젠 우리 차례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쏘세요.
잡았다.
또 쏘세요.
쏘세요.
그렇지. 나이스.
자.
그대만 보면 외롭지 않아. 슬픈 마음도 멀리 사라져. 그대는 나의 샴푸의 요정. 이제는 너를 사랑할 거야.
배 타고 다녀 님 hi.
개 타고 다녀님 반갑습니다. 개를 타고 다니세요? 와. <laughs> 뿐이고?
<laughs>
<laughs> 뽕짜? 아, 내 방송에서 뽕짜가 잘 안 튀는데. 알았어.
조각형의 바보 같은 미소.
자, 시작해볼까요?
알겠습니다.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수비.
Thank you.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쏘네?
패스 덩크슛.
더블.
받았습니다.
아야!
아, 나도.
와, 안 발려버리냐?
그러니까요. <laughs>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네,
나 이거.
독사님 hi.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절로도 가네, 패스가.
어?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슈퍼 덩크.
나이스. 지금 쓰니까 지폐 잘 안 나가던데. 좀 멀었죠, 너무.
지폐 넣는 방법을 내가 이따 알려줄게.
완벽한 패스.
까비.
이게 방향 설정대로 가요, 형님, 그게.
지폐 줄 때, 나한테 패스 줘봐.
페인테프님 hi.
받잖아. 그러면 내가 만약에 지솔이한테 줘야지.
예.
그러면 지솔이 얼굴을 보고 하나, 둘, 요렇게. 봐봐. 좀 거리가 멀어도 줘봐.
완벽한 패스.
내가 왜 너무 나가 있노? 쏘리.
시간이 없어요. 멋진 패스. 완벽한
쏘리.
까비. 얼굴을 보고 하나, 둘, 두 발짝을 가고 주면 돼.
예, 예. 하나, 둘. 예, 예.
완벽한 패스.
뭐야?
패스 좋았어.
까비. 와, 칼리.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완벽한 패스. 슈퍼 수비.
오.
우와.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슛.
앞에. 야, 좀 약간 예불이었다, 이건.
저걸로 캔디가 기다렸나 보네.
<laughs>
<laughs>
완벽한 패스.
캔디도 걸렸어.
아이고.
멋진 패스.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쏘리.
가드갱님 hi.
오, 깜짝이야.
아, 죄송.
안 바르네?
주.
나이스.
에?
캔디라고, 지금?
네.
응, 캔디.
사랑은 당신뿐이다.
그렇죠. 아이, 좋다.
아, 까비.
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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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또 끊겨 원래.
멋진 패스.
나이스.
나빼.
사무엘 아담스님 hi.
사무엘 아담스님 반가워요.
멋진 패스.
나이스 수비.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아, 뜨지. 까비.
아이고.
멋진
나이스 리바.
와우!
아, 아예 반대냐.
멋진 패스.
안 들어가?
됐습니다.
공격
나이스.
나이스. 끝났어.
멋진 패스.
스포 3점 있어서 그냥 돌리기.
빛은 언제나 나에게
빨리 빨리 빨리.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세상의 모두
나이스.
주지만 나의 어둡고 슬픈 뒷모습을
전후장이
감싸주지 못해요.
전호장이 저렇다니까 3점이 진짜 안 들어가.
나의 미소는 언제나 그대에게
스카디블님 hi.
스캇 이블님 반가워요.
사랑의 모두를 얘기해주지만
게임을 시작할게요.
너무 화려한 미래를
짱깨 하게.
응.
스카디블님 추천 넘나리 생유 질차또 해주세요 제발요.
추천 감사해요.
밝혀줄 순
그,
아,
없어요. 그러나 알 수 없는 나의 맘,
까비.
또, 뭐요?
우리의 사랑이 얼마 남지 않았어도 아름다운
SHO 스틸님 hi.
멋진 패스.
스틸님 반가워요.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조심해요.
이제
아,
아이,
멋진 패스.
센터 3점.
하하,
나이스 카트. 아, 까비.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컷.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가자.
아, 일자 아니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미안.
이젠 내 거다.
Nice. Thank you.
나의 미소는
어, 뭔데? 모비딕이 이걸 잡아버려?
멋진 패스.
사랑의 모두
어우, 완벽한 패스.
까비.
점프슛.
까비 까비.
그대의 너무 화려한 미래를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밝혀줄 순 없어요.
패스 좋았어. 덩크샷. 어우, 완벽한 패스.
슛.
앞에.
샷.
우리의 사랑이 얼마 남지 않았어도
까비.
어디요?
센터도 3점 있어서.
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비켜.
슛.
자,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블락이나 막아.
나이스.
패스 좋았어. 2점 슛.
까비.
죄송해요.
까비.
묵직이를 위해 틀어드립니다. 호랑나비.
패스 좋았어.
<laughs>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슈퍼 덩크.
네.
아이고.
멋진 패스. 멋진 패스.
후회가 싫다님 hi.
저게 넘어요.
노막이야?
3포인트.
까비.
후회가 싫다니 반갑고요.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비켜.
자,
한 개 막으면 됩니다.
그렇지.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완벽한
아이, 걸려라 제발.
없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없을 수도 있어, 없어, 없어.
없다. 나이스다. 됐다 됐다 됐다.
진행할게요.
밖으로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강방이야?
슛.
아, 나이스.
역시 계산하고 던지는데요. <laughs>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멋진 패스.
아유, 죄송해요.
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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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멋진 패스.
됐다.
컷.
와, 이걸 잘리나?
오!
어우, 완벽한 패스.
없잖아.
강방은 없지.
방방인데. 3
어우, 완벽한 패스.
3초.
어우, 완벽한 패스. 덩크샷.
나이스.
자,
그럼 저도 못 버려요. 얘 튀어가지고.
개인 마크 해야 돼. 이거는 어쩔 수 없다. 강방은 없잖아. 아무렴 강방이.
시간이 없어.
실수가 잘못했네.
재수님이 너무 무리했다.